따라합시다. 남의 불행을 내 행복으로 삼지 말라. 오늘 두로에 대한 우리가 교훈을 얻습니다. 이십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가 이방 나라에 대한 그 심판이죠. 이십오 장, 이십오 장에서부터 어제 우리 이십오 장 봤습니다. 이십오 장은 암몬, 그리고 모압, 또 어딥니까? 예, 블레스, 저기 에돔, 블레셋, 이렇게 네 나라에 대한 심판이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특이한 것은 이제 오늘 살펴보는 두로에 대한 이 심판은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세 장에 걸쳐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두로에 대한 심판이 심하다는 것이죠. 나머지는 이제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 삼십이 장은 또 네 장에 걸쳐서 애굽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방인의 심판 가운데서도 이제 구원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든 간에 오늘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세 장에 걸쳐서 두로에 대한 이 심판이에요. 예, 두로라 그러면은 지중해 연안의 지방인데, 여러분 두로와 시돈, 여러분 아시죠? 두로와 시돈. 이제 성경에 보면 베니게 예, 지방이라 그랬고, 거기에 속했죠. 이제 페니키아 사람들입니다. 예, 쉽게 이야기하면 레바논 지역의 그 사람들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금의 레바논 지역이에요. 옛날에는 시리아에도 속하기도 했지만, 이 두로와 이스라엘 관계는 좋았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아, 다윗 왕이 왕궁을 지을 때, 또 솔로몬 성전이, 솔로몬이 왕이 성전을 지을 때 뭘로 지었습니까? 백향목이잖아요. 그때 두로 왕이 많이 도와줬어요. 솔로몬 왕은 이십 개 성읍도 주고, 이 사이가 좋았는데 어느 순간에 뒤틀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원수 나라가 돼버리고 말죠. 참 인간관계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원수가 친구가 되기도 하고 친구가 또 원수가 되기도 해요.
이 두로 나라, 그 심판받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두로가 아주 처절하게 바벨론에게 심판을 당하는 모습이 여기 삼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하나님이 두로를 대적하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셔야지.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과 원수 맺으면 안 된다. 그때 두로가 이스라엘과 친분 관계를 맺고 그럴 때 두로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한 같이 여러 민족에서 너를 치겠다. 성벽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티끌을 쓸어버린 같이 그렇게 해버리겠다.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민족이 되고, 오 절에 해양 민족으로서 바다를 통해서 어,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벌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칼에 죽고, 여기 칠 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병거 기병 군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 그러니까는 우연하게 바벨론이 와서 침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바벨론은 심판의 도구밖에 되질 않았죠. 그래서 기병대가 와서 완전히 도시가 초토화됩니다. 십일 절에 말굽으로 내 모든 거리를 밟고 그 견고했던 우상의 석상이 무너지고, 십이 절에 재물이 뺏기고 그동안 쌓아놓았던 무역한 것은 노략질당하고 성은 허물어져 버리고 기뻐하는 집이 다 무너져. 이 가정의 달에 가정이 무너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돌들과 재목과 흙을 다 물 가운데 던져버리고 기뻐하는 노래소리가 그칩니다. 십삼 절에 내가 내 노래의 소리를 그치게 하며 내 수금 소리를 다시 들리게 하지 않게 하리라. 두로는 음악이 발달했고 문화가 발달했던 곳이었어요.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주위 모든 나라들이 두로가 망하는 것을 보며 벌벌 떤다고 그랬어요. 십육 절에. 그리고 애가를 짓는다 그랬어요. 이십칠 장 전체가 두로에 대한 애가입니다.
십칠 절 보세요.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기쁜 노래의 성읍이 슬픈 노래의 성읍이 되는 거예요. 십칠 절에 멸망했고, 십구 절에 황폐하게 되고, 이십 절에도 사람이 살지 않는 황폐한 성읍이 되고, 이십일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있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삼백삼십삼 년대에는 알렉산더가 헬라의 왕으로 등극하잖아요. 그때 이 두로를 침략해서 비참한 수만 명이 죽고요. 그 역사를 보면 참 두로가 불쌍한 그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잘 살고 화려했던 이 두로가 왜 그렇게 됐느냐? 오늘 그 원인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오늘 여기 일 절, 이 절을 보십시다. 자, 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열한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열한째 달이라, 열한째 해라 그랬어요. 이것은 바로 시드기야 왕이 십일 년 동안 통치하고 있었던 때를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시드기야 통치 때에 그건 예루살렘이 바빌론에 의해서 함, 함락되던 그 해입니다. 성전이 다 불타고 성벽이 다 무너지고 왕도 두 눈 뽑혀서 끌려가고 완전히 예루살렘이 불타버리는 그럴 때였어요. 그것을 옆에 있는 나라 두로가 가만히 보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절이 오늘 요 절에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한마디로 이웃의 불행을 뭐요? 나의 행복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어느 거리에, 마을에, 예를 도시에 커피집이 있었다고 봅시다. 서로 경쟁해요. 근데 한 집이 어떤 일로 인해서 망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제 저 집에 들어간 손님이 다 뭐예요? 내게로 온다. 식당을 했어요. 서로 경쟁하다가 한 곳이 무너지게 되면, 안 된다는 소식이 들리면 은근히 좋아요. 그 집 들어간 손님이 뭐예요? 다 내게로 온다.
참 안 좋은 겁니다. 근데 이게 목사들, 성도들 마음속에도 있어요. 이웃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시험을 겪으면은 정말 슬퍼하고 중보하고 기도해줘야 되는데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이제 저 교회 성도들이 다 우리 교회 오겠구나, 이 생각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근히 뭐요? 안 되는 것을 걱정하는 척 하면서 뭐요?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게 망할 징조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으면 얼마 있으면요, 내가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당하는 거예요. 이웃이 어려울 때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뻐해야 되겠어요? 음? 두로는요, 그렇지 않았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이 절에 다시 보세요. 아하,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만민의 문, 만민이 구원받을 문으로, 성읍으로 세워줬어요. 그러나 우상이 가득하니까 하나님 무너뜨렸죠. 그럼 깨달음이 있어야 될 텐데 오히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하리라. 따라합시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하리라. 음? 그가 사업이 망했으니 이제는 나는 사업이 흥하리라. 그러면 안 되죠. 세례요한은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반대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나는 흥하고 그는 쇠하여 하리라. 평소에 두로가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처절하게 두로가 바벨론에게, 나중에는 헬라 알렉산더 대왕에게 그렇게 침략을 당하고 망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기뻐하지 맙시다. 어제도 우리 이십오 장에서 배운 교훈 중에 큰 핵심되는 교훈입니다. 사도행전 저기 잠언 십칠 장 오 절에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절대 다른 사람을 업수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어려움을 당한 자, 힘든 자, 아하, 아하, 이 말이 뭡니까? 만민의 문이 깨졌도다.
업신여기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잠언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져야 돼. 동병, 같은 병을 앓고 서로 불쌍히 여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긍휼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뭐요? 긍휼히 여겨야 돼. 아멘이십니까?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지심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돼. 사복음서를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기 전에는 꼭 뭐가 있었느냐? 불쌍히 여겨. 따라합시다. 불쌍히 여겨. 꼭 이것이 있었어. 오늘 우리 마음에 세상에 고난당하고 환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주님이 몰라서 방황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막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이웃이 연약할 때 도와주지 못할 망정 그 불행을 내 기쁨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대신 오히려 질고를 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히려 우리의 모든 죄짐을, 인생의 무거운 짐을 가져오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지잖아요. 그냥 말만 한 것이 아니고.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따라합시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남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면 나에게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두로가 지금 긍휼을 여기지 아니했기 때문에 긍휼 없는 심판이 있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 그랬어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 긍휼이 없으면 긍휼 없는 심판을 당하지만 긍휼이 있으면 심판을 이기게 된다. 오늘 남의 불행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나의 성공으로 형통으로 충만으로 삼았던 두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은 일 절, 이 절이 두로의 죄악, 삼 절에서 십팔 절이 두로에 대한 심판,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한 번 더 하나님이 말씀한 두로는 완전히 멸망하고 황폐하고 패망한다. 더 이상 사람 살 곳이 없는, 더 이상 구원의 여지가 없는 그런 나라가 돼버리고 만다. 사람으로 말하면, 인생으로 말하면 저 인생 이제 끝났다. 완전히 패망했다. 완전히 멸망했다. 그 누구도 찾지 않는 인생이 돼버리고 말았다 말이야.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누가복음 칠 장 등재, 마가복음 칠 장 등재 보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만 예수님이 두로를 찾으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두로를 찾으세요. 민족의 정체성도 잊어버리고 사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헬라인이지만 헬라인도 아니에요. 아마 이 나라 저 나라 떠돌던 여인이 나옵니다. 가나안 여인이라 그랬고, 그쪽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그 두로 지역에 살았던 수로보니게 여인이라 그랬어요. 수로보니게. 수로란 말은 시리아란 말이에요. 보니게란 말은 베니게, 페니키아를 이야기해요. 그 당시 베니게 지역은 시리아에 속했어요. 그러니까는 도대체 이 여자가 어느 나라 여자냐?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을 구하려고, 수로보니게 여인을, 두로 여인을 구하려고 두로에 들어갑니다. 한 집에 거합니다. 한 집에 머물러요. 그럴 때 한 여인이 나옵니다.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와요. 이 여자 기구한 운명인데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어요.
주여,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나 좀 도와주세요. 나는 이스라엘 잃어버린 양 외로 나는 보냄을 받지 아니했다. 주님이 침묵하시고 박대하시고 조롱하시니 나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주지 않는다. 너는 개라는 겁니다. 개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너도 개고 귀신 들린 딸도 개다. 이 정도면요, 시험 들고 떠나가야 돼요. 그러나 주여, 개들도 개들도 주인에서 떨어지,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럴 때 딸아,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할렐루야. 내 믿음대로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이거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완전히 망한, 완전히 멸망한, 패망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면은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부스러라도 주세요. 주님 찾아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오셨어요. 두로와 같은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때로 두로같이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버림받은 같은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수로 보니게 여인처럼 여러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여, 주여, 주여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이제는 더 이상 남의 불행을 내 기쁨으로, 내 행복으로 삼지 않고 불쌍히 여기며 도와주며 동정한 자가 되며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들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